새벽빛 묵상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19절. 느헤미야 4장이 외부 적들의 공격을 다루었다면 5장에서는 더 위험한 문제를 다룹니다. 그들은 외부의 공격에 똘똘 뭉쳤었는데요. 이번에는 안으로 곪아있던 문제가 터져나옵니다. 1절에는 크게 부르짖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것은 출애굽기에서 압제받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던 바로 그 소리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돌아와서 어떻게 다시 성전을 짓고 성벽까지도 이렇게 쌓고 있는데 이 예루살렘 안에서 억압받는 민중들의 신음소리와 원망, 그 절규가 다시 터져나오고 있는 겁니다. 성벽 재건은 자원봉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농사도 제대로 못 지어서 먹을 게 없고요. 집과 밭도 저당 잡혔습니다. 세금을 내려 빚까지 지었고요. 사람들이 자기 생업까지도 멈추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벽을 쌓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자녀들 중에는 종으로 팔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냥 원망 불평이 아니라 살려달라는 비명이었습니다. 하나님 도시에 성벽을 세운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땅을 잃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의 소유물이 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레위기 25장에는 희년을 명하시면서 그 정신을 말씀하셨죠. 땅은 하나님의 것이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이지 서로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벽을 위로 쌓고 있었지만 공동체의 바닥은 아래서부터 금이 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누구는 누군가의 노예가 되어야 하는 겁니까? 이것은 외부의 침략이 아니라 민족끼리, 형제끼리, 믿는 이들끼리 착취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관계가 무너졌습니다. 성벽이 올라갈수록 사람들 사이의 벽도 더 높아졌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열심은 있었지만 정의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성벽을 쌓으면서 공동체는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안타깝게도 정말로 문자 그대로 교회 건축을 한다든지 교회나 사역이 커지면서 늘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 왜 우리가 이것들을 하는지, 하나님이 정말로 이것을 기뻐하실까 우리는 늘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의 부르짖음과 말을 듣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의분을 느낀 거죠. 그러나 그렇다고 급발진하거나 폭주하지도 않았습니다. 7절을 직역하면 내 마음이 나와 상의하였다가 되는데요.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했다는 뜻입니다. 그는 바로 판단하고 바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자기 마음과 영혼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야 거룩한 분노라고 적어도 말할 수 있습니다. 거룩한 분노는 내가 부당하게 대우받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정의가 훼손될 때 생기는 겁니다.
느헤미야의 분노는 자신의 프로젝트가 혹은 하나님의 사역이 방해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서로를 노예로 삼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멈추고 깊이 생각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려 한 겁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리더십입니다. 분노하지 않는 리더가 아니라 분노를 먼저 하나님 앞에서 터뜨리고 하나님 안에서 필터링이 되는 거죠. 우리도 불의 앞에서, 위선 앞에서, 교회의 모순 앞에서 분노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드러내고 어떻게 터뜨리느냐도 또한 중요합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꾸짖지 않았습니다. 먼저 귀족과 관리들을 불렀습니다. 힘없는 자가 아니라 먼저 힘 있는 자에게 책임을 묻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이방인들에게 팔려갔던 사람들을 속량해 왔는데 어떻게 지도자가 된 당신들이 형제를 팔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이용하고 착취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경제 문제가 아니고 신앙의 문제였고 윤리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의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그런 민족이 아니라는 겁니다. 팔려갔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구속해 주셨고 은혜로 돌아와서 하나님 언약 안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느헤미야는 지금 개인적인 일탈뿐만 아니라 구조적인 죄악을 다루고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요구합니다. 밭을 돌려주십시오. 이자는 받지 마십시오. 종이 되어버린 누군가의 자녀를 돌려보내십시오. 이것은 그동안에 시행되지 못했던 하나님의 명령, 그 희년의 말씀을 여기서 실행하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왕국시대 언젠가부터 이스라엘에서 희년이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한편으로는 우상숭배가, 한편으로는 이런 사회적 불의와 불공정이 하나님의 심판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새로운 윤리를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고 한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이스라엘을 지키는 가장 강한 성벽이기도 한 겁니다. 언젠가 하면서 미루지 말고 지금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은 극단적인 게 아니라 급진적인 겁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원칙을 붙드는 가장 보수적인 것이기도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가장 급진적인 분이시고 또한 가장 보수적인 분이십니다. 지켜야 할 것은 생명같이 지키고 또한 생명 자체를 지키시고 또 사람들을 억압하는 모든 것은 뒤집어 엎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성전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신 것이죠. 이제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 나라다운 나라가 되려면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이런 사회 구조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9절에는 너희가 우리 하나님의 두려우신 가운데 행해야 하지 않겠느냐고 묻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 경외는 반드시 약자를 향한 태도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주 상징적인 행동을 합니다. 옷자락을 털면서 말하죠. 하나님 앞에서 이 약속을 어기면 너희 삶도 이렇게 털릴 것이라는 겁니다.
발뿐만 아니라 몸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은 선지자들이 했듯이 행위로 선포된 설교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들 영접하지 않으면 먼지를 털어버리라고 하셨듯 바울이 옷을 털었듯이 발뿐인 믿음을 공동체 앞에서 가시적인 언어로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우리가 허물을 덮고 사랑으로 덮어야 될 때도 많지만 어떤 때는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깨닫지조차 못한다는 겁니다. 백성들은 즉시 두려워하면서 응답합니다. 모든 것을 되돌리고 바로 잡겠다고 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적들보다 더 이스라엘 공동체에 위험한 존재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짜 부흥은 벽이 완성되는 게 아니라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바른 관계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자기 얘기도 합니다. 자기가 총독의 녹을 정당한 급여조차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특권을 스스로 포기했다는 겁니다. 손해도 감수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또 사적으로 토지를 사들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날마다 150명씩 자기 상에서 먹었다고 하죠. 그 이유가 또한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진짜 리더는 여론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의 말뿐만 아니라 그의 삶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중심성을 깨닫고 또 거기서 벗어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해 행한 모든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는 지금 인정이나 보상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사람들이 몰라줘도 저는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기억해 주십시오. 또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또 알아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갑시다.